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인물연구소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성공 키워드와 짧은 일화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트로트 가수 트바로티 김호중의 좌우명과 성공 비결입니다. 최근 티비조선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김호중은 최종 사 위를 기록한 뒤 트로트 열풍의 주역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성악가이자 트로트 가수, 영화 파파로티의 주인공인 이장호의 모티브가 된 인물로 영화 파파로티의 실제 주인공 김호중 역할은 배우 이제훈이, 그에게 성악을 가르친 스승 서수용 역에는 배우 한석규가 열연했습니다. 김호중은 천구백구십일 년 울산광역시 출신으로 초등학교 때 이혼한 부모 대신 친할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그 당시 문제아까지는 아니지만 학교 생활을 성실히 하지 않는 학생이었죠. 초등학생 때는 축구선수, 중학생 때는 대통령 경호원이 꿈이었으나 이런저런 사정으로 포기하게 되고 학교 밖을 나돌던 중학교 시절에 김범수의 보고 싶다 씨디를 사기 위해 찾은 음반 매장에서 우연히 네순 도르마, 루치아노 파바로티의 웅장함에 매료되어 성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악보도 볼 줄 몰랐으나 오 개월간 레슨을 받은 후 경북예고에 합격했습니다. 하지만 돈이 부족해서 일주일에 한 번밖에 레슨을 받을 수 없는 자신과 기본적으로 네다섯 번의 레슨을 받은 친구들 사이에서 간극을 느끼며 다시금 불성실한 학교 생활을 하게 되었고, 나중에는 본의 아니게 조폭들과 시비가 붙으면서 스카우트 제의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돈을 벌면 성악을 더 배울 수 있을 거라는 순진한 생각으로 가담하게 되었으나 밤낮이 바뀌며 학교 생활은 더더욱 어려워지고 퇴학 위기까지 처하게 되지만 이천팔 년 친할머니가 대장암으로 돌아가시며 남긴 하늘에서 지켜볼 테니 똑바로 살라는 유언에 마음을 다잡고 때마침 만난 김천 예구의 서수용 선생님의 헌신 아래에서 조직 생활에서는 완전히 손을 떼고 성악에만 매진하게 됩니다. 이천팔 년 세종음악 콩쿠르에서 일 위, 전국 수리음악 콩쿠르 일 위를 차지하였고, 서수용 선생님이 인터넷에 올린 네순 도르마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이천구 년에는 고등학생 파바로티로 에스비에스 예능 스타킹에 출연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후 김호중은 이천구 년 대한민국 인재상을 수상했고, 그의 스타킹 출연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 본 알유티씨 아카데미 관계자들의 제의로 독일 유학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독일 유학 후 성악가로 활동했으며 울산에서 매년 열리는 울산 시민 대화합 음악회에 출연, 무대를 선보였으며 대중과 가까운 음악에 대해 고민하던 중 내일은 미스트롯을 보게 되었고, 이천십구 년에 내일은 미스터트롯 오디션 공고가 뜨자마자 지원하여 최종 결선에서 사 위라는 좋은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연륜이 있어 보이는 외모와 달리 이목구비가 잘 생겼습니다. 특히 눈이 예쁘다는 평이 많은데 진하지 않는 쌍꺼풀에 큰 눈을 가져 같은 출연자였던 나태주는 그렇게 선한 눈을 본 적이 없다고 평하였고, 김호중의 실물을 본 팬들은 눈에 별이 있는 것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닮은 꼴로 언급되는 대표적인 인물 중에는 야구선수 류현진이 있는데요. 김호중이 중국에 공연을 하러 가게 되었는데 쇼핑을 하려고 면세점에 들어가니 면세점 직원이 김호중을 보고 아들이 너무 좋아해요 하며 사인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당시 김호중은 내가 파파로티에 출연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나를 알지? 파파로티가 그렇게 대박이 났나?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사인을 마치고 하단에 김호중 드림을 작성하자 직원은 김호중에게 김씨세요?
류씨 아니세요? 라고 반문하면서 김호중을 류현진이라고 착각했던 에피소드를 이야기하였습니다. 김호중은 면세점 직원에게 오 분 동안 에스비에스에서 나온 스타킹을 보여주며 자신을 고딩 파파로티로라고 소개한 후 네순 도루마 유튜브 영상까지 보여줬다고 밝혀 웃음을 안겼다 합니다. 하면 된다라는 좌우명을 가진 긍정적인 김호중은 유년 시절 여러가지 사정으로 인해 꿈이 좌절되고 다른 진로를 정해 목표가 생겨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 때마다 각종 상을 수상하였기 때문에 아, 인생은 무엇이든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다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도전과 모험을 좋아해서 기회가 생기면 바로 실행하는 성격으로 경연을, 경연에 나가더라도 우승을 목표로 하는 게 성격상 맞는다고 합니다. 김호중은 자존심이 상당히 강하여 어릴 때는 자신이 생각했을 때 부끄럽거나 자기 선에서 할 수 없다고 생각, 생각되는 일에는 깔끔하게 포기했습니다. 예를 들어 고등학생 시절에 콩쿨 예선에서 떨어지자 며칠 동안 집과 학교를 안 가기도 했고, 중학교 때는 격투대회에서 승리를 장담했던 동생에게 케이오패 당하자 바로 격투를 그만둬 버리기도 했습니다. 김호중은 댄스 말고 몸으로 움직이는 활동적인 것을 좋아하는데요. 특히 축구를 좋아합니다. 초등학교 때는 축구 선수로 활동했었는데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당시 울산에서 지역 슛돌이로 방송 출연 및 지역신문에 나오기도 하여 뛰어난 축구 유망주였고, 스카우트에 가려는 중학교도 있었으나 가정적, 개인적인 이유로 포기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도 여섯 개나 되는 조기축구회에 소속되어 꾸준히 활동하고 있으며 축구를 좋아하는 만큼 축구 선수들과 인맥이 있고 유일하게 하는 컴퓨터 게임도 피파라고 합니다. 김호중은 미친 성량, 괴물 보컬이라고도 불리며 이천구 년 스타킹 첫 출연 때 오프닝 무대로 카루소를 불렀는데요. 카루소는 웬만한 성악가도 감히 도전하기 힘든 삼 옥타브 고음이 여러 차례 나오는 고난도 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성악을 정식으로 배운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고음을 십오 초 가까이 일정하게 낼 수 있다는 점, 다양한 감정을 담아 곡을 해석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무대를 본 사람의 감상에 의하면 라이브에 강한 오페라형 가수라고 합니다. 실제로 특별한 음향기기가 없는 환경에서도 씨디를 튼 것 같은 깔끔한 라이브를 들려주는데, 기본적으로 성악가들은 마이크 없이 라이브하는 것을 전제로 훈련을 받기 때문에 더더욱 라이브에 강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를 열창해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김호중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감사합니다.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더 좋은 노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글을 올렸고, 이어 내 사랑, 내 사람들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라며 팬들을 향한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방송의 요점은 트로트 가수 트바로티 김호중의 좌우명과 성공 비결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